스트레스 공 스퀴즈 인형 스트레스 파열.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기막힌 ITEM Caomaru 스트레스 해소 공을 소개합니다. 이 인체 얼굴 감정 환기공은 단순한 장난감이 아닙니다. 손으로 쥐고 눌렀다 놨다 하는 재미가 가득하죠. 고객님들은 이 제품 덕분에 일상에서 쌓인 스트레스를 확 날려버렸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아트와 감정을 결합한 디자인으로 어떤 테마에서도 즐길 수 있어요. 십사 세 이상 누구에게나 추천하는 이 공은 정말 재미있습니다. 친구들끼리의 게임이나 선물로도 제격입니다. 화학 성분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매력입니다. 지금 바로 이 특별한 스트레스 해소 공을 손에 넣으세요. 여러분의 일상이 더 즐거워질 것입니다. 주목해주세요. 재미있는 부활절 스퀴즈 블로우 아웃 락맨 피젯 장난감이 출시되었습니다. 이 제품은 스트레스를 확 날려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부드러운 squishy 인형을 눌러보면 기분이 확 풀리는 기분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함께 즐길 수 있는 매력적인 디자인과 다양한 테마 덕분에 모든 연령층에서 사랑받고 있습니다. 통풍 구멍이 있어 숨겨진 재미가 가득하고 스트레스 해소에 딱 선물로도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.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가져보세요. 놓치지 마세요. 여러분의 삶에 웃음을 더해줄 이 특별한 장난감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.